장례식장 무서운 이야기. 우리 친구가 장례식장 직원으로 일하고 있었는데 어느 날 밤 잔뜩 비가 내리는 비 오는 날이었어. 그런데 이상한 일이 벌어졌지. 전기가 갑자기 나가버렸어. 어둠에 휩싸인 식당 안에서는 불빛이 하나도 없었어. 친구는 가스등을 켜려고 했지만 가스도 동작하지 않았어. 그래서 친구는 휴대전화의 빛을 이용해서 어둠을 헤치기 시작했어. 그런데 이상한 것이었어. 친구가 휴대전화의 빛을 켰을 때 주변에는 비명 소리가 들렸다는 거야. 그리고 그 소리는 점차 크게 커져서 혼잣말처럼 들리기 시작했어. 왜 여기에 왔어? 살려주세요. 저를 데려가지 마세요. 그 비명 소리는 점점 더 귀에 거슬릴 정도로 커졌어. 그리고 친구가 휴대전화 빛을 꺼버렸어. 그 순간 정말 아무런 소리도 들리지 않았어. 어둠과 침묵으로 가득 찬 장례식장 속에서 친구는 무서움에 몸을 떨었지. 하지만 다른 이상한 일이 벌어졌어. 갑자기 친구 앞에서 어떤 인간 모습이 나타났어. 친구는 공포에 사로잡혔지만 소리도 낼 수 없었어. 그 인간은 친구에게 가까이 다가와 속삭였어. 여기서 기다릴게. 그 말을 듣고 친구는 비명을 지르지 못한 채 놀람에 휩싸였어. 그리고 그 인간은 무섭게 웃으며 사라졌어. 어둠으로 되돌아간 장례식장 속에서 친구는 심장이 뛴다는 것이 느껴진 거야. 그 이후로 친구는 장례식장에서 일한 날들을 무서운 기억으로 남기고 결국 그곳을 그만두었어. 그리고 그 이야기를 들려주며 무서움을 다른 사람들과 나누고 무서운 이야기를 들은 사람들은 놀라움에 입을 다물지 못하고 있었어. 장례식장에서 벌어진 일이 정말로 오싹하고 무서웠기 때문이야. 그들은 동시에 궁금증이 생겨 친구에게 다양한 질문을 던졌어. 그 인간이 널 기다린다는 게 무슨 뜻이야? 그 인간은 누구였을까? 장례식장에 있는 어둠의 비밀은 무엇일까? 하지만 친구는 그러한 질문에 대답할 수 없었어. 그저 경험한 공포를 회상하며 흔들리는 목소리로 이야기했어. 그 이야기는 인터넷 커뮤니티에 퍼져나가며 더 많은 사람들의 호기심만 샀고 앞으로는 그 친구의 이야기를 듣지 못했어. 그 이야기에 대해선 더 이상의 답변이 없었기 때문이야. 그들은 그저 그 친구의 공포를 공유하며 울먹였어. 이 장례식장에서 벌어진 무서운 일들의 비밀을 파헤치기 위한 시도도 있었지만 그들은 결국 그 어둠 속에서 무엇이 기다리고 있는지를 알 수 없었어. 이야기는 많은 사람들 사이에서 유명해졌고 이 장례식장에는 사람들이 다가가지 않는 것처럼 비어있는 모습이 계속 이어졌어. 구독, 좋아요 해줘야 해.